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방방곡곡 산지를 다니는 산지왕이요. 자, 오늘은 어, 남성사계시장 삼 탄입니다. 그래서 남성사계시장 안에 있는 맛있는 먹거리들을 좀 같이 먹어보면서 연인들, 가족들 혹은 많은 친구들과 함께 오면서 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어디 있나, 맛집은 어디 있나 한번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떤 게 맛있는지 혹은 또 어, 어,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스트예요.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요?
촬영을 도와주실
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어떻게 늦었어요? 저 늦은 거 아니죠? 방금 시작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이거 마이크 차야 돼. 그쵸? 마이크 차야 되잖아. 어, 어떡해. 어, 가까우면 떨린다고요. 보면은 그러더라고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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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야.
아빠 어디가 보면은 네네.
슬, 슬, 슬기야.
어, 이게 메인 카메라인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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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기야. 아니 공영주차장인데
그, 그러니까 빨리 주차하고 오세요. 주차해요. 네, 어, 안녕. 티비의 랭구예요. 개그우먼 장슬기고 우리 네, 오늘 갈 곳은요, 남성사계시장입니다. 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우리 먹을 곳은 저희 영풍치킨 갈 거거든요. 거기 본점은 또 어떨 맛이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고고! 가시다! 영풍치킨! <laughs> 가시다!
가시죠.
와, 어떡해. 지금 어떡해. 아니, 어떡해. 어떻게 할 거야. 어떡, 어떡하지?
응.
어떡, 어떡하지? 아니, 치킨집 들어오자마자 치킨 냄새 너무 맛있으니까 지금 너무, 너무 행복한데?
아니 카메라 밖에서부터 얘기 <laughs> 밖에서부터 얘기를 하면 어떡해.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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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감사합니다.
주문하고 어, 뭐가 맛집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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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우와, sweet해. So sweet. 아니, 들고 왔나 봐.
그냥 준 거라고?
들고 왔나 봐요. 아니, 나를 위해서. 아, 나 치마 입었다고. 저 오늘 또 이쁘게 보이려고 제가 또 이렇게 봐요. 봐요. 또 치마 입었거든.
어.
짧거든.
어.
짧아. 근데 이거 소리가 있어.
한약재가 한 사십 가지가 들어가 있는 치킨.
어.
이게 마늘하고 또 매운 고추, 고추씨 이런 거를 다 갈아서
음.
어쩐지.
어.
만든 거예요.
아니, 너무 진짜.
직접. 그리고 저희 색깔이 옛날 할머니들이 만들어준 그런 색깔이잖아요.
음.
근데 염색체를 하나도 안 넣고 오리지널 그렇게 만든 거예요, 치킨을.
음.
자, 나왔습니다.
음.
후라이드, 그 다음에 양념치킨.
야.
너무 맛있겠어.
음.
어떻게 깨를 뿌리는 이 양념치킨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아, 진짜 맛있겠네요. 어.
진짜 오랜만이잖아. 먼저 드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어.
뭐부터 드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양념이냐 후라이드냐? 뭐?
어, 저는 후라이드.
후라이드, 후라이드 당첨. 저는 양념을 원래 먼저 먹거든요. 맞아. 후라이드를 좋아하시는구나. 저는 이 뭐냐면 이, 이 깨가 올라가 있는 이 가슴살 양념 촉촉 하게 들어있는 이, 어머 어떡해.
음. 어.
또 양, 튀김옷이 진짜 얇기로 소문이 자자하거든요, 여기가. 이거에다가 후라이드를 같이 싸 먹어봐.
음.
너무 맛있지. 깨 꿀팁이 있나?
네. 네, 그러면 일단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거 후라이드에다가 이거 소금.
아,
음, 왜 치킨집에 있는 소금은 더 맛있는 것 같지? 어, 뭐, 음, 너무 맛있겠어. 부드러워?
어, 잘 뜯어지는 게
맛있죠? 너무 맛있지? 먹어봐. 오, 맛있겠어. 그래, 이렇게 튀김옷이 얇아요. 여기가 본점이래. 명품 여기 치킨 본점인 거야. 너무 멋있잖아. 너무, 너무 맛있겠잖아.
이, 이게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튀긴 게 아니고 여기다가 약간 후추 같은 맛? 그, 그 약간 다른 맛을 좀 입혔어.
음.
카, 카레 같은 맛?
음.
어, 그래서 이거 진짜 맛있네.
음. 음. 너무 맛있다. 살이 어떻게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근데 약간 되게 달고 되게 약간 매카레.
야, 괜찮아?
매운 게 있어.
음,
깨 꿀팁 알려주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꿀팁. 맛있어요? 음.
어,
너무 배불러요. 너무 맛있어.
약간 취한 것 같은데?
아, 한, 한 병 더 마셔도 돼요? <laughs> 이번에 소맥으로?
그러면 이 차를 가겠습니다. 야,
오늘은 회식이다! <laughs> 가요?
잘못, 잘못 데려온 것 같아.
<laughs> 이 차다, 이 차.
음.
오늘 오 차 있어요.
야, 너무 맛있게 먹었고 이 차는 여기 횟집.
너무 맛있었어. 어. 어, 회.
어, 요즘 또 새우랑 대하 어, 유행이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 추울 땐 회지. 어, 추울 땐 회고, 이 차는 회.
좋아.
가게 이름은 해물공작소 깡이고요. 제철제철 나오는 뭐 방어, 석화, 뭐 이제 다음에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뭐 순살치킨도 있고 초밥도 있고 나베도 있고 다 있어요.
음, 고, 고, 어.
굉장히 넓고요. 저희는 딴 때는 이제 꽁치, 그 쌍꽁치를 저- 저희는 고등어를 구워서 드립니다. 봄, 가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또 비 올 때, 눈 올 때 전경을 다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좋다, 좋다.
자, 그래서 해물공작소 깡 이라는 곳에
이제. 네. 네, 깡! 해물 공작소 깡인데, 야, 나왔다!
와,
이거 뭐예요, 뭐죠, 뭐죠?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어, 광어랑 우럭인가?
네, 이게 이제 광어, 우럭은 가장 많이 먹는 회가 광어랑 우럭이고, 그리고 지금 제철, 새우, 네, 네,
어. 어. 음흠. 철! 완전 제철 새, 새우, 대하. 횟집 오면 뭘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 우선 미역국을 마셔봐야죠. 우선 난 오늘 생일이 아니지만 축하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회를 초장에 찍어 먹으세요? 아니면 간장에 찍어 먹으세요?
초장.
저는 간장이요. 저는 간장입니다. 어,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죠.
어, 이거, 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어, 새로, 새로 맛있어. 새로가 제로 슈가여서 너무 맛있어요.
어. 세로니까 술 세로로 가져왔습니다.
그거 가루 아닌가요? 재밌다. 우리 선배님이세요? 주세요. 어, 선배님, 저 죄송한데 그 앉지 말고 장가 주세요.
아, 잔.
룰룰루. 제로 슈가야. 살이 안 찐다고. 살이 안 쪄요. 아, 어, 어.
어, 그러면,
자, 기다려요. 기다려봐요. 제가 쌈 싸드릴게요.
아,
나 좋아요. 제가 또 한 쌈에 한 쌈 하거든요. 뭐야, 너무 맛있겠어. 회무침 이거를 넣어줘. 우와, 이거 새로운 그거 뭐야, 소스. 여기만의 소스를 넣어줘.
어,
너무 맛있겠잖아. 그리고 마늘. 마늘, 마늘 넣어주고, 그 다음에 고추 하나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 어, 이거. 이거 이 단단한 거 이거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아, 고추냉이. 고추냉이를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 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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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때요? 맛이 어때요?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너무 감격스러운 맛이에요. 이거는 매우락, 오락. 너무 맛있겠어. 와, 이거 근데 되게
음, 음,
새우 다 됐어요. 나 뭐, 와, 뭐야, 왜 이렇게 오동통통해?
맛있게.
까주시는 거예요?
음,
아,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와, 근데 진짜 잘 깠어. 엄청 통통하죠? 엄청 통통하다. 새우는 또 초장 아니에요? 음! 빨리 먹어.
어, 빨리, 빨리 먹을 수가 없어.
너무, 너무, 너무 맛있는데? 음! 꺼서. 그래. 그래, 잘한다.
음? 살이 오동통통 내 새우야. 음.
음. 새!
새, 새우다!
우!
우, 우럭? <laughs> 우럭, 우럭? 우럭? <laughs> 우럭? 난 이렇게는 못 살아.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데 다이어트를 어떡해. 그래, 안 그래? 맞잖아. 내가 뭐, 뭐라고 했지?
술은?
보약이다. <laughs> 자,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자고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이거. 나는 두 개씩 싸서 먹을 거야.